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삼 층 규모의 새 집을 공개했습니다. 십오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하 살림남에서는 박서진이 가족에게 선물한 새로운 삼천포 집이 공개된다고 하죠. 지난해 유월 준공 소식을 전했던 박서진 가족의 삼천포 새 집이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고 해요. 평소 건강이 안 좋은 부모님을 걱정하며 이사를 결심한 박서진은 기존 집은 골목이 좁아 차량 진입이 불가능하다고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 병원 바로 옆으로 집을 마련했다며 오로지 부모님을 위한 새 집을 소개한다고 하죠. 특히 새 집은 병원뿐만 아니라 경찰서, 마트, 카페 등이 가까운 삼천포 중심부에 위치한 삼 층짜리 집으로 부모님의 건강과 편의까지 세세하게 고려한 박서진의 효심이 드러나 감탄을 자아낸다고 합니다. 박서진은 부모님이 딱 보셨을 때 감동의 눈물을 흘리시지 않을까라며 가족들의 반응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지만 막상 새 집을 본 가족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깜짝 놀라고 이에 박서진 역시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지 궁금증이 높아진다고 하지요. 집으로 돌아온 박서진 어머니와 동생 효정은 요리 실력으로 자존심 싸움을 벌이다 요리 대결에 돌입한다고 하지요. 특히 삼천포 집에는 냉장고를 무려 칠 대나 보유하고 있어 눈길을 끄는데 박서진은 팬들에게 박스째로 받은 식재료 선물과 삼천포에서 난 물고기, 건어물 등을 저장하다 보니 냉장고가 많아졌다라고 밝힙니다. 이어 문어, 전복, 가자미 등 다양한 해산물로 특별한 요리를 만드는 모녀의 요리 대결 결과에도 이목이 집중됩니다. 하다. 모녀가 요리 대결을 펼치는 사이 박서진은 생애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새치 염색을 해드립니다. 박서진에게 염색을 받던 도중 아버지도 용기를 내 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게 있다는 말을 꺼내는데 이날 백지영을 대신해 새로운 스페셜 엠씨 경수진이 눈물을 흘리게 만든 아버지의 버킷리스트는 무엇이었을지 궁금증이 더해진다고 합니다. 백지영이 그렇게 문어를 먹기 위해 삼천포 언제 가느냐고 하더니 엠씨 자리를 경수진에게 물려주면 어떡해요. 삼천포를 훈훈함으로 가득 채운 박서진 가족의 이야기는 오는 십오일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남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